검단신도시 에이비 십삼 블록 호반써밋 삼 차 그 특별공급 그 청약 접수 현황이 나왔는데요. 팔십사 에이가 오십구 세대, 어, 신혼부부가 해당이 사십오, 생애 최초가 육십일, 기타 지역이 백삼십일, 백팔십일, 팔십사 비가 신혼부부가 이백육십삼, 생애 최초가 이백육십이, 기타가 칠백사, 천오십일, 그리고 팔십사 씨가 해당 사십육, 오십이, 기타 백사십이, 이백삼십삼입니다. 생애 최초. 팔십사 디고 육십이 세대인데 해당 저 신혼부부가 십칠, 생애 최초가 이십삼, 기타에서 팔십사, 생애 최초에서 백삼십육 명. 팔십사 비 타입이 조금 경쟁률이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이 경쟁률이 좀 높게 나왔고, 그 다음에 팔십사 디가 경쟁률이 조금 낮게 나왔고, 구십칠하고 구십칠 에이비, 구십칠 타입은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는 없고 다자녀하고 노부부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내일 그 일 순위가 내일 진행이 되는데, 그러면 내일 일 순위에서도 팔십사 비 타입이 좀 경쟁률이 조금 높게 나올 것 같고요. 팔십사 디가 좀 경쟁률이 좀 낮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점이 낮고 그러신 분은 팔십사 디 쪽으로 지원하, 지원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